안녕하십니까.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오늘은 넘버즈 206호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종교 현황과 종교 인식 이런 제목으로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몇 차례에 걸쳐서 저희가 한국인의 어떤 종교와 관련된 조사 결과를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올해 2023년 1월, 올해 1월 달에 대규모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개신교인, 그다음에 비개신교인, 목회자 이렇게 망라해서 대규모 조사를 실시했고요. 그 조사 결과와 그 조사 결과를 분석하는 리포트가 하나의 책으로 엮여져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화면에서 보시겠습니다만 이 책입니다. 이 책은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에서 매 5년마다 조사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1998년부터 올해까지, 그래서 5년마다 걸쳐서 한국인들의 종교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시기별로 보는 거라서 굉장히 중요하고 방대한 자료들입니다. 이 책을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간단하게 이 책을 오늘부터 시작해서 몇 차례에 걸쳐서 좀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편으로 한국의 종교 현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종교를 바라보는 관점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교 인구 분포입니다. 이 데이터는 저희가 조사한 자료가 아니고요. 한국갤럽에서 2022년 2월부터 11월까지 9,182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입니다. 이 조사 결과를 한번 좀 여러분 그래프로 보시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면 주황색 선이 종교인, 종교를 믿는 사람들 그래프고요. 파란색이 무종교인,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래프인데, 2022년도에 보시면 종교인들의 비율이 37%, 무종교인 비율이 63%, 그러니까 10명 중에서 종교인이 약 4명이 채 안 되고요. 무종교인이 6명이 조금 넘는 겁니다. 대략 한 6대4 정도 비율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1998년도를 보시면 1998년도에서는 종교인이 53, 무종교인 47%로 종교인 비율이 높았습니다. 요게 2004년도 높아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줄기 시작했죠. 그래서 줄기 시작했는데 2012년도부터 보시면 그 꺾어지는 그래프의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교인의 비율이 전체의 한 37%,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의 10명 중 한 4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종교별로 종교인의 비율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만 2022년도 기준으로 보면요. 개신교, 여러분들 그래프에서 보실 때 파란색이 개신교고요. 그리고 주황색이 불교고 노란색이 이제 카톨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개신교인 비율이 2022년도에 15.0%였습니다. 2017년도에는 20.3%였고요.
그것이 한 5년 사이에 5%포인트 정도가 내려앉았죠. 굉장히 가파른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불교는 2022년도에 16.3%, 저희 개신교보다 1.3%포인트 좀 높은데요. 근데 2017년도에 19.6%였습니다. 5년 사이에 3.3%포인트 정도가 줄었던 거죠. 이렇게 보면 불교에 비해서 저희 개신교가 그 줄어든 그 속도가 더 빨랐다. 이런 것이 상당히 특징적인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개신교인들이 그 종교를 버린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 무종교인 가운데 과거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과거에 종교가 있었다는 비율이 30%였습니다. 그러니까 무종교인 10명 중에 3명은 과거에 종교를 갖고 있다가 버린 사람들이었는데요. 이 가운데서 과거 개신교인이었는데 현재는 무종교인이 된 분들, 이분들 대상으로 해서 왜 무종교인이 되었는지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가장 중요한 이유를 뭐라고 응답을 하냐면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가 35%였고요. 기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이 29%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무종교인으로 빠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개신교에 대한 실망 때문이었다라는 것이 두 번째 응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은 개신교인에게만 독특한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는 그 종교를 구분하지 않고 무종교인들이 신앙을 갖지 않는 이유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거는 과거에 종교를 가졌던 안 가졌던 상관없이 무종교인들이 종교를 갖지 않는 이유인데요. 이 종교를 보면 앞에 개신교인이었다가 무종교인으로 전환된 이유와 거의 같은 패턴을 보입니다. 종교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40%, 2023년도, 그러니까 작년 말 기준인데 올해 1월 기준인 거죠. 종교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40%였고요. 그 다음에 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이 28%였습니다. 아까 개신교인이었다가 무종교인으로 전환된 이유와 거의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에 대한 관심이 절대적으로 줄어든 겁니다. 근데 이걸 2017년도와 비교해보면 종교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7%포인트 더 늘어난 거죠. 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은 6%포인트인 겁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특정 종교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서 혹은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그 종교에 실망했다, 이래서 내가 무종교인이다 라는 것보다는 종교 그 자체에 대한 그 관심, 종교 그 자체에 대한 무관심이 증가했기 때문에 무종교인이 증가한 걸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시대에 사람들은 종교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각 종교인들, 그 종교인들이 종교의 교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좀 질문을 해봤습니다. 먼저 종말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종교와 상관없이 개신교에서 얘기하는 종말론을 물어봤는데요. 개신교인 가운데 종말론을 인정한다, 믿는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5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개신교는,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종말론적인 인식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종말론과 종말의 심판을 가장 기본적인 교리로 삼고 있는 그런 종교인데 개신교인 가운데 종말론을 믿고 있는 사람이 50%밖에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들은 불교의 교리인 윤회설을 믿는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개신교인들 중에서도 13%나 되었습니다. 물론 불교인들도 윤회설을 믿는다는 비율이 21%밖에 되지 않은 거예요. 근데 개신교인들 중에서도 윤회설을 믿는다는 비율이 13%나 된다는 사실은 상당히 놀라운 사실이고요. 궁합을 믿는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도 22%입니다. 그 한국 리서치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최근 5년간의 점이나 사주 같은 것을 본 적이 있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개신교인 가운데서 개신교인 4명 가운데 1명 정도가 될 비율 정도로 높았거든요. 궁합을 믿는다는 비율도 비슷한 비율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풍수지를 믿는다는 비율도 15%였습니다. 기독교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을 얻을 길이 없다라고 하는 유일 신앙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 종교입니다. 그런데 유일 신앙을 믿는다는 비율이 63%밖에 되지 않습니다. 종교 다원론, 여러 가지 구원을 받는 방법이 많다고 하는 이런 종교 다원론을 믿는 비율도 32%예요. 그러니까 유일 신앙을 믿는 비율 63%의 나머지의 대부분들은 종교 다원론을 믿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각 종교별로 특징적인 것들이 두 가지 보이는데, 하나는 각 종교별로 자기 종교의 고유의 교리를 믿는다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이건 불교도 마찬가지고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희 기독교 입장에서 보면 기독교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믿는 종교 교리를 믿는 비율도 한 50%에서 60%밖에 머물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요약을 하면 종교에 대한 관심, 종교를 믿는 사람조차도 종교에 대한 관심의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 그리고 그거는 저희 개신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걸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저희 개신교인들이 종교적인 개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적을 믿느냐 이렇게 응답한 질문에 믿는다 응답한 비율이 73%밖에 되지 않습니다. 신을 믿느냐도 70%였고요. 하늘나라와 천국을 믿느냐 마침 69%, 죽은 다음에 영혼이 있다는 것을 믿느냐 개신교인 가운데 58%밖에 되지 않습니다. 귀신을 믿는다는 영적 존재를 믿는다고 하는 비율도 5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적, 신, 하늘나라, 천국, 죽은 다음에 영혼, 귀신을 믿는다는 비율이 한 50%에서 70% 정도의 분포밖에 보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요건 제가 뒤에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런 어떤 종교가 갖고 있는 기본적으로 초월적인 그런 이론, 초월적 교리, 그다음 초월적인 현상에 대한 믿음이 종교를 믿는 사람조차도 상당히 거부하고 있는 거죠. 아까 앞에서 보셨을 때 불교에서 윤회설을 믿는다고 하는 비율이 불교인 가운데서도 21%밖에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각 종교 내에서 이런 초월적인 것에 대한 거를 믿지 않는 것 점점 늘어나는 거죠. 즉 어떤 종교된 믿음 자체도 합리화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건 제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윤리의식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혼, 인공유산, 음주, 흡연, 혼전성관계, 혼외성관계, 동성애와 관련돼서 각 종교인별로 긍정하는 비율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봤더니요. 각 윤리적인 이슈에 대해서 저희 개신교인, 여러분 그래프에서 보시면 첫 번째 나와 있는 주황색 개신교인인데요. 개신교인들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 다른 종교인들보다 윤리 부분에서 가장 보수적인 그런 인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혼도 긍정률이 제일 낮고요. 인공유산도 제일 낮았고요. 음주흡연도 제일 낮았고 혼전성관계도 제일 낮았습니다. 그래서 개신교인들이 다른 종교인들에 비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윤리의식을 갖고 있다는 거고요. 근데 여기에 우리 눈에 띄는 건 뭐냐면 흔히 인공유산, 이런 인공유산, 임신 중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명사상을 중시하는 카톨릭에서 가장 반대가 높을 거다. 이런 흔히 이런 상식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여러분 그 그래프에서 보시면 두 번째인데요. 인공유산에 대해서 천주교인들이 긍정하는 비율이 70%입니다. 반면에 저희 개신교인들은 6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인 가운데서 인공유산에 대해서 긍정하는 비율이 개신교인이 제일 낮다. 즉 반대하는 비율이 개신교가 제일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을 많이 뒤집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런 윤리의식의 어떤 그 보수성은 개신교인들도 점점 개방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그래프는 2012년도, 2017년도, 2023년도에 같은 항목 갖고 조사한 건데요. 해가 갈수록 윤리적 이슈에 대해서 개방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 그래프에서 보시고 있을 겁니다. 다른 종교에 비해서 개신교가 윤리적 보수성이 높긴 하지만 그러나 이 보수성도 점점 더 옅어지고 있다. 이런 결과를 보실 수 있는 거지요.
이제 말씀을 몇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무종교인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말씀드렸죠. 가장 큰 이유는 종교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각 종교의 어떤 초월적 현상을 믿는 비율도 모든 종교에서 다 초월적 현상을 믿는 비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사람들의 사고 체계가 점점 합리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합리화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막스 베버라는 사회학자가 얘기한 건데요. 그가 얘기한 합리화는 주술적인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월적 현상, 기적 이런 것들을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해서 배제하는 게 이제 합리화인데요. 이런 합리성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종교 사회학에서는 세속화 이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세속화 이론에서는 사회가 근대화됨에 따라서 점점 종교를 믿는 사람 숫자가 줄어들고 갈수록 종교는 점점 줄어들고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종교가 소멸되는 상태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세속화 이론입니다. 반면에 세속화 이론을 비판하는 게 많습니다. 세속화 이론은 보통의 경우에 유럽이나 서구 상황에서 분석한 결과입니다. 지금 유럽을 가면 종교 인구가 굉장히 줄었죠. 특히 이제 교회들이 팔려서 교회가 아니라 나이트클럽이라든지 다른 용도로 쓰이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세속화 이론의 어떤 이론의 그 근본적 토대가 되는데, 그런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아프리카나 남미에서는 기독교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미와 지금 아프리카에서도 근대화가 벌어지고 있는데 왜 아프리카나 남미에서는 기독교가 늘어나고 있는가? 우리나라도 근대화가 이루어진 60년대, 70년대, 80년대, 특히 60년대와 70년대에 급속한 산업화 근대화가 이루어졌는데 그때 기독교가 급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근대화가 종교를 약화시킨다고 하는 세속화 이론은 비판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 나온 이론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종교시장 이론 혹은 합리적 선택 이론 이렇게 이제 불리기도 하는데, 이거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종교적 욕구를 갖고 있는데 이 종교적 욕구가 기존의 전통적 종교, 제도적 종교가 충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제도적 종교들은 쇠퇴하기 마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교적 욕구가 인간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종교는 결코 형태를 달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종교는 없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이 두 가지 이론들은 서로 비판을 하면서 또 때론 발전을 많이 해갑니다만, 어쨌든 이 두 가지 이론 가운데 어떤 이론이 더 맞을 것이냐 하는 부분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이런 이론들을 견주어서 놓고 본다면 한국에서 지금 종교 인구가 줄어들고 특히 개신교 인구가 줄어드는 부분들을 저희가 여러 가지 데이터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걸 믿지 않기 때문에 개신교를 떠난 부분들, 과학과 신앙의 어떤 갈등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젊은이들, 이런 부분들이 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기독교를 어떻게 현대인들에게 변증할 수 있느냐 하는 이런 변증적인 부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종교적인 니즈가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 부분을 제공해 줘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현대 특히 젊은이들이 교회에 바라는 바, 그리고 노년층이 바라는 바는 다를 것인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캐치를 해서 교회에서 목회적으로 이것을 충족시켜 줄 것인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기독교가 사회에서 많은 비판을 받습니다. 최근에는 문화적으로 영화나 드라마에서 거의 조롱에 가까운 수준의 그런 비판을 저희 교회가 받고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 저희가 사회적으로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저희의 모습들을 보이는 것들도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점점 종교 인구는 줄고 있고 개신교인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기독교가 다시 한번 부흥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종교가 되기 위한 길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깊은 논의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넘버즈 206호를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